스트리트 포토의 전설인 프랑스의 사진가 앙리 카르티에 브레송은 앙드레 케르테스의 카메라 셔터가 소리를 낼 때마다 그의 심장이 뛰는 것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1894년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태어나 1985년 뉴욕에서 사망한 사진가 앙드레 케르테스는 앙리 카르티에 브레송, 그리고 같은 헝가리 태생의 프랑스 휴머니즘파 사진 거장인 브라사이와 카파에게 지대한 영향을 주었으며 포토 저널리즘을 개척한 위대한 사진가입니다. 케르테스는 자신은 영원한 아마추어 사진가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평생 동안 주변의 일상을 시적으로 카메라에 담기 위해 노력한 위대한 예술가였으며 그런 사진 작품은 그의 삶과 정신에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 결과 시각저널에 비유할 만한 사진 작품이 탄생했는데 이에 대해 카르테스는 저는 단순히 사진을 제작한 것이 아니라 사진으로 제 자신을 표현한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시각저널, 즉 비주얼 저널이란 개개인의 감정, 생각, 그리고 아이디어를 시각적 형태로 모은 것을 말합니다. 메모를 곁들인 사진일기나 그림일기도 포함됩니다. 저널리즘과 예술로서 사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 앙드레 케르테츠는 그의 실천을 특징짓는 시각적 서정성과 휴머니즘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제1차 세계대전 동안 오스트리아 헝가리 군대에서 복무했으며 1925년에 파리로 이주하여 런던 타임스 등 여러 유럽 출판사에서 프리랜서 사진가로 일했습니다. 그는 1928년에 처음으로 35mm 카메라인 라이카를 구입하고는 파리거리에서 사진을 찍어나갑니다. 이후 1936년에 미국으로 건너가 하퍼스바자나 하우스 앤 가든 등 여러 대중 잡지에서 역시 프리랜서 사진가로 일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케르테스는 오늘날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진작가 중 한 명이 되었지만 사실 그는 1964년이 되어서야 뉴욕 현대미술관 모마의 개인전을 통해 미국에서 인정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진가로서 거의 50년이 지난 그의 나이 70세 때였습니다.
특히 그는 워싱턴 스퀘어 파크에 대한 폴라로이드 연구 시리즈와 1930년대의 왜곡된 누드로 가장 잘 알려져 있으며 거리의 빛과 길게 드리어진 그림자의 급격한 각도와 조작을 통해 인물이나 사물에 대한 독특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위에 거론했던 브레송이나 카파, 브라사이처럼 현재 그 누구보다도 유명한 사진가들의 멘토였던 케르테스의 1920년대 후반과 30년대 초반의 작업은 위의 사진가들을 포함한 초창기 사진작가들에게 광범위하고 다양한 영향을 미쳤으며 1960년대와 70년대의 작업은 수많은 다른 현대 사진작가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렇듯 케르테스는 포토 저널리즘적 관심과 추상적인 형태에 대한 형식주의적 관심을 결합하며 전후 사진의 모든 영역에서 그의 작업은 사진 역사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지니게 된다는 평을 듣게 됩니다. 케르테스의 사진이 현대 사진에 미치는 영향력 중에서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구성, 그리고 빛에 초점을 맞춘 것으로 유명한데 그는 재빠른 속사와 특이한 각도를 이용해 이미지를 포착하는 등 다양한 기술을 실험했습니다. 그런 그의 작품 구성은 고전적인 사진의 규범을 깨뜨리는 것이었는데 기하학을 사람이나 공간 및 빛에 적용해 나갔습니다. 그것들 중에는 현실을 왜곡하여 다른 메시지를 재창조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의 대표적 작품에는 아파트에서 내려다본 건물의 지붕이나 눈 덮인 거리 풍경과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파리 거리나 공터 시골의 길에서 사진을 찍으며 몇 걸음 걸었더니 사진이 나왔다고 했던 앙드레 케르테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는 아파트 안에서 망원 렌즈로 내려다보며 촬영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1952년 뉴욕의 워싱턴 스퀘어 파크가 내려다 보이는 12층 아파트로 이사한 56세의 안드레 케르테스는 창문에서 촬영한 일련의 모더니즘 걸작을 1985년 사망할 때까지 계속 이어나갑니다. 그는 익명의 도시 거주자들에게 눈을 돌리고 거리에서 행인들의 모습이나 공원에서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을 포착하며 새로운 공동체와 소통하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이 시기에 그가 촬영한 많은 사진들은 고립감을 반영하는 관음주의적인 특성을 보입니다. 사실 그 이전에도 그는 가족과 고국 헝가리와의 거리를 항상 두었으며 파리와 뉴욕 두 군데 모두에서 점점 더 고립되어 갔다고 합니다.
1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트라우마이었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는 망원 렌즈가 설치된 아파트 밖으로 나가지 않고 주변 사람들을 관찰했다고도 전해지는데, 이렇게 안전한 원거리에서 망원 렌즈를 이용했던 케르테스는 그를 둘러싼 새로운 세계를 만들었고 관음증을 예술의 형태로 변형시켰다는 해외 유명 평론가의 평론을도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사랑하는 아내 엘리자베스를 잃은 후 케르테스는 압도적인 슬픔을 극복하기 위해 폴라로이드 카메라로 열광적인 실험을 해나갔다고 합니다. 추가로 드릴 말씀은 일부에서는 케르테스의 작품들 중에서도 걸작 중에 걸작들을 선별한 것들을 올린 것입니다. 한 컷도 빼놓기가 아쉬운 너무 좋은 작품들이 많으니 가능하시다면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앙드레 케르테스는 유럽, 미국 거기다가 독특한 분위기에 이태리 유명 사진가들에서 보여지는 그들 나름의 특징을 모든 작품으로 다 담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감히 말씀드리건대 흑백 사진가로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작가입니다. 특히 1920년대와 30년대에 이런 다양한 스타일의 훌륭한 사진을 찍었다는 것이 놀랍기도 합니다. 작품들 수가 많으므로 2부에서 계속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 클릭도 부탁드립니다.